자, 투볼 원 스트라이크에서 무사 주자 일 루 이정후 선수가 어떤 판단을 할지. 타석에는 민병헌. 사 구 당긴 타구 김선빈 이 루 아웃, 일 루 아웃입니다.
아, 정면에요.
육사삼 병살이 나오는 장면이군요.
자, 자, 투수를 바꾸는 분위기인데요.
그런가요?
네. 지금, 어, 통역을, 어, 대동하지 않고, 예, 올라갔다는 얘기는, 예, 여기서 교체를 하는 것 같고요.
대동하지 않고, 예. 자, 지금 봐도 소사 선수는 더 던지고 싶은 지금 <laughs> 의사를 표명한 것 같은데,
<laughs> 네, 뭐, 백오십 개까지 던지는 능력이 있는 소사기 때문에, 자, 지금 조금 진행이, 진행이 매끄럽지 않았어요.
예, 예. 어, 예.
예.
일단 <laughs> 조규제 투수 코치가 한 번 더 믿어보나요?
자, 계속 가는데요.
아, 그러네요. 소사 선수가 지금 좀 강하게 어필한 것 같습니다.
예. <laughs>
원볼 노 스트라이크.
Cause you are my girl. You are the one that I envision in my dreams.
오, 예, 맞았어요.
어, 지금 팔 쪽인데요.
네.
자, 몸에 맞는 볼로 홍성흔이 일 루까지도 진루를 하는군요.
자, 바로 조규제 코치가 나옵니다. 네, 두 번째니까 이제는 어쩔 수 없이 바꿔야 되네요.
예. 자, 소사 선수가 한 번 더 던져보겠다는 의사를 표명했지만 홍성흔을 상대로 몸에 맞는 볼로 아, 스쳤군요. 예. 자, 결국 선발 소사가 내려갑니다. 아, 박수를 받고 내려오는군요. 바로 마무리 앤서니를 투입을 시킵니다. 잠시 후에 계속 보내드리겠습니다. 여기는 광주입니다.